많은 사람들이 운을 단순히 받아들여야 하는 숙명으로 여기지만 사실 운은 통제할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운의 영역을 줄이고 운의 확률을 높이며 나에게 유리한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 원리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실력으로 운의 영역 줄이기입니다. 운과 실력은 반비례 관계입니다. 실력이 늘어날수록 운의 개입 여지는 줄어듭니다. 실력은 선천적 재능, 후천적 능력, 그리고 아직 발견하지 못한 잠재력으로 구성됩니다. 노력을 통해 숨겨진 잠재력을 끌어내면 실력의 영역이 확장되고 자연스럽게 운에 의존하는 부분이 줄어듭니다. 이것이 가장 확실한 운 통제법입니다. 둘째, 운의 확률 높이기입니다. 운의 확률을 높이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플랜 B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동전 던지기처럼 백 퍼센트 운의 영역이라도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한 대안을 준비하면 어떤 결과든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반성 후 재도전입니다. 실패를 반성하지 않고 같은 방식으로 재도전하면 확률은 개선되지 않습니다. 반성을 통해 문제점을 찾고 개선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셋째, 나에게 유리한 문제 만들기입니다. 이건 기득권층이 사용하는 원리입니다. 변화 속에서 새로운 문제가 생겨나는데 이 변화를 먼저 파악하면 남들보다 유리한 위치에 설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여 변화를 주도하면 발생하는 문제들이 나에게 유리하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이 모든 원리를 관통하는 핵심은 믿음입니다. 운을 통제하려는 도전은 즉각적인 결과를 보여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쉽게 포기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도전의 가치에 대한 굳건한 믿음, 자신에 대한 확신, 그리고 결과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